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네, 쉽게 말하면 한국타이어가 되겠습니다. 네, 한국타이어가 이제 지주사 전환되면서 에, 쉽게 말하면 순수 사업하는 회사하고 이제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지주사하고 이렇게 분할이 되면서 사명이 이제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바뀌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한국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했던 에, 리포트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프리뷰, 고수익 지속에 따른 프리미엄 형성 시작이란 제목이네요. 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시작된 고마진 사이클이 시가총액에 완연하게 반영되지 못한 상태로 판단되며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는 업황, 피크 아웃까지는 여전히 많은 시간이 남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십사 년의 알오이, 즉 자기자본 이익률은 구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되며 피비알 영 점 칠 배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순현금 구조로 빠르게 전환이 되어 이루어지고 있으며 중장기 주주 환원 강화도 기대하고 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예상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플러스 삼 점 육 퍼센트, 영업이익은 플러스 팔십삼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다. 전분기 대비로는 물류비 서차지, 즉 추가 비용 상승에 따른 마진율 훼손이 전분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가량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투입 재료비는 전분기와 동일한 수준이 유지되며 전통 마진 대비 우월한 비용 구조가 이십사 년 일 분기에도 이어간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예, 요즘에 어떻죠? 예, 사람들이 예, 예전에는 이제, 음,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코로나 당시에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이동을 못했잖아요. 예, 이동을 한다고 해도 마스크 쓰고 다니고 잠깐 잠깐 다녔지. 근데 요즘에 어떻죠? 사람들이 이제 쌩쌩 돌아다닌다는 거죠. 예, 뭐 전 국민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현재 코로나 걸렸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살아남았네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한 번도 코로나 안 걸린 적이 없는데, 아무튼 코로나 관련돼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 인식이 에이 뭐 그냥 뭐 그냥 감기인가 보다 하는 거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마스크도 안 쓰고 쌩쌩 돌아다닙니다. 그럼 어떻죠? 돌아다닐 때 물론 기차라든지 버스로 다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예, 돌아다니면 자차로 움직이고 싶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차로 움직입니다. 굴러다닙니다. 그럼 어떻죠? 차가 굴러가면은 뭐가 달아질까요? 타이어가 달아진다는 거죠. 그럼 타이어 달아지면 어쩌다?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코로나 당시보다 지금 현재 타이어 교체 수기가 훨씬 빨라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현재 신고가 구간입니다. 자, 신고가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오일선 대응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한번 고점 이 앞에 한번 고점 찍었는데 이번에 신고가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지지를 받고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받지 못하고 다시 차익실현 물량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은 또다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내려가면 또다시 또 한참 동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여기 지지반 대략적으로 오만, 음, 오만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계속 종가상 지지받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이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자, 신고가 구간에서는 대량 거래 터지면은 이 전고점을 소-, 매물을 소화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더라도 좀 매물이 조금 거래 좀 많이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차익실현하고 있는 예, 심리가 일부 작동이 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 구간 일단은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만 구천 원, 이 차 지지대 오만 사천 원, 삼 차 지지대 오만 원, 사 차 지지대 사만 칠천 원, 그 밑에 사만 삼천 원과 사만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이따 동영상 맨 마지막에 일단 오일선 지지를 못 받으면 차익실현하다고 말씀드렸죠. 차익실현하고 재매수 위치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육십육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현재 외국인은 계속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사십오만 오천 주를 사고 있는데 현, 아니, 팔고 있는데 계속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하고 개인은 계속 팔고 있는데 외국인 계속 쓸어 담고 있다는 거죠. 외국인 사는 걸 뭡니까? 멀리 보고, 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그래 보고 외국인은 계속 쓸어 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 최근에 팔고 있고요. 보험은 최근에 전반적으로 약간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투신은 최근에 팔고 있고 연기금 최근에 트레이딩하고 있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현재 계속 순매수하는 기조를 계속 이어가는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예, 상당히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 영 점 영삼 퍼센트 거의 신용비율이 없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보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한국앤컴퍼니, 여기가 이제 지주사라 보시면 되겠는데, 예, 한국앤컴퍼니에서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칠 점 영 퍼센트를 가지고 있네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매출액이 팔조 구천억 원대에서 올해 구조 이천억 원, 내년에 구조 오천억 원, 내후년에 구조 팔천억 원 계속 외형 성장이 예상된다는 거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조 삼천억 원대에서 일조 삼천이백억에서 올해 일조 삼천오백억, 내년도 일조 삼천사백억, 내년 이십육 년도에는 일조 사천억 원대까지. 예, 막 크게 막 영업이 크게 점프 점프는 아니지만은 전반적으로 계속 약간씩 약간씩 계속, 예, 내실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때 천구백억 원대, 이 분기 때 이천사백억 원대, 삼 분기 때 삼천구백억 원대, 사 분기 때 사천구백억 원대까지 계속 전 분기 대비 계속 실적은 좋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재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 이천백억 원 대비 작년 사 분기 때 사천구백억 원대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천구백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삼천삼백억 원, 네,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된다는 거죠. 그걸로 인해서 외국인은 계속 쓸어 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이 상당히 좋은데 쓸어 담고 있다는 거죠. 왜? 영업이익 실적이 좋아질 거 예상되기 때문에. 이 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이천사백억 원에서 올해 삼천사백억 원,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천구백억 원대에서 올해 삼천사백억 원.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의 주주분이시라면은 이 분기 실적 발표 즈음이 되면 일단은 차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 언제 합니까? 칠월 말에서 팔월 초쯤에 알겠죠? 그래서 이 분기 실적까지 좋은데 삼 분기에는 약간 전년 동기 대비 역성장이 예상된다는 거죠. 이 때문에 삼 분, 아, 이 분기 실적 발표 즈음에 차익 실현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상황 보셔가지고 현재 주가 위치 계속 날아간다. 그러면 홀딩 하시고 거기서 약간 이 변동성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거에서 활용하셔가지고 차익 실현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간으로 돌려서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자, 삼십이 퍼센트, 유보율은 만 오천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의 예상 영업이익률은 십사 퍼센트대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수준의 두 배 수준의 영업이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칠천팔백팔십오 원, 비피에스는 구만 천삼백칠십팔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칠천구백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천구백 원이 얼마입니까? 자, 칠만 구천 원이 열 배입니다. 그러면 현재 어떻죠? 피이 한 여덟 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자, 주가가 삼만 삼천 원에서 육만 원까지 어떻습니까? 거의 더블 가까이 올랐다는 거죠. 주가가 거의 더블 가까이 올라왔지만은 현재 구간은 피이알 여덟 배 구간입니다. 싸다 비싸다? 당연히 싼 거죠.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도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가 적정 주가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동사는 피이알 여덟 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적정 valuation 얼마냐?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현재 피이알 여덟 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두 배가 되면은 아, 적정 주가에 이제 진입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그런 질문 하신 분이 계세요. 자, 동사 시, 예, 현재가장 보면 피이알이 십 점 사 배로 됐습니다. 뭐야, 십 점 사 배인데 무슨 피이알 여덟 배야? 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피이알 십 점 사 배란 거는 지나간 과거의 결산 기준으로 실적한 겁니다. 지나간 과거의 실적 기준 현재 피이알 십 점 사 배 구하는 거고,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차를 운전할 때나 주, 음, 주식 투자할 때 어떻게 한다? 앞을 보고 투자라 말씀드렸습니다. 이 때문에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 현재 피이알 여덟 배 구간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상당히 저평가 상태란 거죠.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타이어 회사니까 타이어에서 나오겠죠. 예, 타이어에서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 국내에서는 동사의 시장 점유율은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동사 이제 분할 재상장한 게 이천십이 년도입니다. 관련돼 가지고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죠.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해외에 있는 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매법인, 장, 타이어 제조 및 판매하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쭉쭉 내리면 다 마찬가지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오늘 종가 육만 오백 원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 현대라고인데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이 이 점 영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의 영업이익의 이피에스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피이알 여덟 배 구간입니다. 적정 valuation 대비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대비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으로는 이십사 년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고 있다. 그래서 주가는 움직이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육십팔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육십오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 큰 손이 들어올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죠. 이게 큰 손은 어디입니까? 기관이 들어올 수 있는 텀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차트 추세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남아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 신고가 구간이면 대부분 어떻습니까? 다 고점이라고 인식하는 주가 추세 위치인데 동사는 그보다 아직까지도 먹을 게 남아있다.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술적 보조 지표상 그렇죠, 그렇다는 거죠. 목표 주가는 현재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 하시고요. 손절로 돼 있지만 여긴 재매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오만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사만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라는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